우리 인간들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걸 창조하셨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 창조한 게 뭡니까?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살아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이런 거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니까 아프갑니다. 저는 4, 5년 해방중입니다. 근데 한 번도 아파보지 않았어요. 아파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 아셔야 돼요. 예, 공기입니다, 공기. 밥은 한 달간 굶어도 살아요. 공기는 10분만 굶으면 죽습니다. 그죠? 공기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근데 공기가 몇 가지가 있느냐 또 아셔야 돼요. 우리 먹는 공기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이거 하나 모른다고요. 이런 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국학입니다. 국학, 나라. 천안에 가면은 국학원이 있죠. 저는 이 국학을 60년간 하다 보니까 이게 걸어놓고 제대로 해야 되는데, 안 됐어요. 이제. 했는데, 요게, 이제 잠깐 붙여봐줘요. 왜냐면, 설명을 하니까, 원리를. 그리고 기자가 대부분이 쌀비자입니다. 쌀비자. 요거는 일본 사람들이 바꿔놓은 겁니다. 불화자가 원자입니다. 옥편에 보세요. 기차가 불을 먹죠. 사람은 불 못 먹어요. 쌀만 먹지. 그래서 이 기의 원리를 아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 민족 경전, 우리나라가 올해로 9218년 됐습니다. 아셔야 돼요. 만년 됐습니다. 우리 역사가. 서기 2008년, 이거 해가지고요. 불기도, 우리 전부 우리 믿습니다. 이게 천승민족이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그래서 이 민족 경전을 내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종교 경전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면 알아야 할 학문입니다. 사람이면 알아요. 계속 연구해야지, 이거 연구합니다. 예. 근데, 원래 더 걸어놓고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시간을, 이게 천부경이라고 외왕산에 가면 파 있습니다. 외왕산에. 고운 치천 선생님이 파는 그 글씨가 있어요. 외왕산에 가면. 자료를 제가 드릴 수 있어요. 이것이 우주의 원리입니다. 이것 때문에 미 우주항공 나사 가서 내가 6년간 강의했습니다. 나사 가서. 그래서 아셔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아까 공기가 몇 가지냐 물어봤죠? 대부분이 이걸 모르고 사기치는 사람 많습니다. 사기치는 사람들. 자, 우주 기 원리가 몇 가지냐 아셔야 돼요. 기 원리가 18가지입니다. 18, 기가 우리 몸에 기가 18가지 있어요.
이 18가지를 모으면은 기를 넣으면은 보재기가 막 불이 붙어버립니다. 제가 공주대학교, 국립공주대학교 각 대학에서 시범 많이 보였습니다. 염력으로 딱 하면 손에 불이 나가 막 불이 붙어버려요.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이제 오늘 이것도 하려고 했는데 다음에 오늘 시간이 얼마 없다고 해서 30분 딱 내가 주셔갖고, 근데 기가 봐요. 보세요. 감각, 느끼는 기, 웃는 기, 두려운 기, 슬픈 기, 슬프는 거, 탐나는 거, 남을 미워하는 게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머리에서 나오는 기가. 공기, 분란 하늘, 맑은 공기, 흐린 공기, 찬 공기, 더운 공기, 건조한 공기, 습한 공기 6가지 있죠. 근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다 만들었는데 여기서 흐린 공기 먹으면 안 되겠죠. 건조하고 직결되죠. 맑은 공기와 잡쳐야 돼요. 맑은 분. 근데 그냥 찬 공기, 요새 찬 공기 많이 먹으면 감기 들죠. 근데 여름이 찬 공기가 좋아요 또. 요새는 뜨거운 공기가 좋아요. 여름이 뜨거운 공기 나쁩니다. 이렇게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다 만들었는데 너희들이 알아서 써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학문이죠. 부딪히는 기, 부딪히는 기, 성, 소리가 부딪히죠, 귀에. 색, 빛이 부딪히죠. 취, 냄새가 부딪히죠. 코에, 미, 맛이 부딪히죠. 여자랑 잘려면 부딪히고 음탕한 겁니다. 우리가 살려고 살다가 져. 그래서 3, 6, 18경을 합쳐가지고 기를 쏘면은 불이 막 나오는 겁니다, 손에서. 이거 하는 사람 없어요. 이게 진짜 학문이다, 진짜 학문. 그래서, 요거 한 장을 이제 대충 설명 하나 거예요, 설명을. 그래서 이거 하려면 한 2시간 정도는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심하게 됩니다. 국회의원들이고 대통령들이고 식당 하는 사람들이고 구두 닦는 사람들이고 이걸 모르니까 정치를 개판을 하는 거예요. 네. 정성껏 해라. 국민들이 믿게끔 하라. 국민들 믿어요? 국회의원들 믿어요? 안 믿잖아요. 잘. 식당도 잘해야 믿어, 믿고 가. 잘만 해봐요. 식당 막 터지죠. 그래서 이거에 8개월이라고 13,200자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우리 민족 경제에 대단히 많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학문을 갖다가 제가 60년 하다 보니까 기의 원리를 배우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간단하게 끝나려고 하니까 간단하게 드리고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기 체조부터 기 체조를 아침에 하시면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우리 국학이고 됐습니다. 자, 근데 하나 놓으세요. 자, 근데 제가 요걸 하나 이제 해볼게요. 왜냐면 저는 보통에 간단하게 어떤 사람이 쇠를 먹으니까 마술을 먹는 거 아니냐, 마술로. 예? 미국 CNN 방송에서는 X에 찍어가면서 잘라서 먹는 거 다 소화되는 거 다 촬영을 했어요. 텔레비 김승도 치면 나옵니다. 보세요. 의학박사 입회에서 한 겁니다. 나사 가서 우주항공과 우주인들이요. 우주인들 훈련하면 제가 다 찍었어요. 내가 그 기회 원리. 자, 우리가 우주 거리가 몇인지 아세요? 수학박사 모릅니다. 수학박사 모릅니다. 처음에 던질 때 단, 10, 100, 10죠. 단으로 들어가죠? 끄트머리 뭡니까? 끄트머리가 뭐냐고요? 이거 하나 없어요. 시작이 있고 끄트머리 있어야 하잖아요. 없습니다. 이걸 수학 선생님들이 이거 모릅니다. 십거라는 게 십거. 우리가 조경 쓰잖아요. 조경밖에 몰라. 그 위로 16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십거입니다. 십거. 밀접 십거. 천북에 나옵니다. 우주의 원리가. 이런 거 아셔야 되고, 이런 거 하나하나 모르고 하기 때문에 공주대학교나 초자연현상연구, 서울대학교나 이 원광대학교나 제가 전국 대학에 많이 강의를 합니다. 근데 초자연현상이라고 공주 국립대학에서는 제가 매년 가서 강의를 합니다. 1학기 때, 2학기 때. 근데 이런 원리를 아셔야 돼요. 우리 걸 모르면 안 됩니다. 2019년은 잘 알아. 그죠? 근데 9217년을 몰라. 단기 4352년 몰라. 우리 걸 몰라. 우리 걸 못 알아요. 자, 제가 이제 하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만 하고 10분 보이고 끝날게요. 자, 우리가 뭐가 뭐냐? 공기, 뭐 병, 우리 몸 병, 우리 몸 병이 몇 가지인지 아세요? 병. 의사들도 몰라, 이거. 병이 딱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만 하면 끝나요, 병이. 자, 국회에서 방맹이 몇 번 쳐요? 세 번. 천지인 땅땅. 사형선고 몇 번 칩니까? 천지인 땅땅. 석방, 천지인 땅땅. 만세 삼창. 모두 3을 끝나는 겁니다. 이게 민족 3대 경전 이게 다 있는 겁니다. 민족 3대 경전 세 가지 다 있는 겁니다. 여기에 우주의 원리, 모든 원리가 다 있는 겁니다. 이걸 하나하나 교육을 시키려고 지금 선도대학을 제가 5군데 만들었습니다. 강원도 원주, 진천, 제천, 함양 해서 5군데 만들어서 이 기공을 가르치자고. 기공이 쎄먹고 마술하는 게 아니에요. 학문을 하는 거예요. 학문. 학문을 배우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학문에 대해서 이제 뭐, 시간을 하면 한참 걸려요. 시간이 1단계, 2단계, 3단계 어려우니까 다음 시간이 있을 때 한번 조용히 알려드리고 오늘 30분밖에 못 웃어가지고요. 자, 공주대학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요. 공주대학교에서는 자, 당신 이게 기운이 세니까 한번 해보자. 쇠를 사왔어요, 쇠를. 그래서 우리 세계 기네스 기록은요, 대단한 사람들만 있습니다. 이거 저 포스터 하나 보낼게요.
세계 기네스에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지구상에 300명 정도 돼요. 그죠? 박사는 더 많고, 총장 더 많고, 대통령이 300명 되니까 뭐 얘기할 거 없죠. 세계 기네스는 지구상에 한 사람만 있는 사람입니다. 그죠? 지구상에 한 사람 있는 사람이 뽑히는 겁니다. 여기 물구나무 서서 한라산 간 사람, 물구나무 거꾸로서 지구를 든 사람이, 씨 9톤 먹은 사람, 팔굽혀펴기 24시간 합니다. 팔굽혀펴기 24시간 합니다. 35,305회. 이걸 따로 올 사람이 없어요. 이거 우리 클럽이 있습니다. 클럽에서 매년 모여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불이 뜯게 합니다. 크게 하는 거죠. 그리고 완력기 같은 거, 팔굽혀펴기를요, 이건 회장님이 하나 가지세요. 팔굽혀펴기 24시간 하는데 35,300. 포크레인 24시간 하면 열받아요. 사람이 24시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그거 가르치라고 해. 그래서 이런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염력으로 불 쏘는 거 내가 이따 이제 필요하신 분들 드리려고 몇 개 갖고 왔습니다. 염력으로 불을 쏴가지고 보직을 태우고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지란 뭐냐? 지란. 자, 제가 오늘부터 눌러세요. 지금부터 상금을 걸었습니다. 상금. 자, 상금을 거는데 조금 안 걸어요. 조금 안 겁니다. 이거 철사입니다. 8번 철사. 8번 철사인데 자동차는 간단해 먹기가. 제가 세탁기 가서 자동차 받고 하나 먹었는데 많이 먹어요. 자동차 현재 먹은 거 한 20대 됩니다. 자, 근데 요거 8번 철사입니다. 8번 철사. 철물점에서 제일 굵은 철사. 요거는 이빨로 자르시는 분이면 내가 10억 드립니다. 10억 내기 하자고요, 한번. 가짜라고 드리면 보세요. 지금 한번 보시라고요. 시장가니까. 예? 이걸 이빨을 잘라서 내가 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10억 벌겠습니다.
예. 이빨 부리려 제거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하도 궁금하게 이거 진짜 쇠가 소화되네, 진짜 먹나 가짜 먹나 막 합니다. 예? 실질적인 세계 기네스 기록은 실지만이 얼르는 겁니다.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뭘 연구했냐면요. 연구한 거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역사가 9210년 됐죠? 예? 9210년 됐어요. 근데 우리 건 아는 사람이 없어요. 이걸 이제 설명하고, 저는, 자, 제가 9217년 동안 왕위엔표를 5년 걸려서 만들었습니다. 일대왕부터 문재인 왕까지. 알아요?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 데라우치 하사와 사이토 이름도 못하게 한 거예요. 이게 9217년 된 역대 왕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을 갖고 있죠. 성, 최씨, 김씨. 동이족 계보표로 보면 성이 틀릴 수 있어요. 지금 성이 틀릴 수가 있어요. 옛날에 임금이 준 하사 이름, 뭐 성이 뭐 있어가지고 거기 조사를 하면 성 많이 찾아줬어요. 성을 모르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동이족 계보표로 보면 딱 나옵니다. 그런 거 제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셔야 되고, 일대왕부터 문재왕까지, 예? 아, 다 했죠. 일본 우리 40년간, 일본 36년 아닌가? 을사 저역서 40년간 못 살게 한 거예요. 그거 다 있어요, 이름. 그래서 이승만서부터 문재인까지 다 나오죠. 그래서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보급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 만들어서 보급하고, 여러분 우리 역사를 알기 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기도 우리 걸 해야 되는 거지, 진짜 엉터리로 하면 안 됩니다. 혼납니다. 대화도 연구단에 가면, 표준과학연구소 가면, 찍습니다, 귀를. 귀를 한번 와봐, 해봐. 딱 찍어요. 거기 안 끼면 가짜입니다. 사기꾼입니다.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기루서, 제 자랑하는 게 아니다. 기루서, 월남전에 갔을 때, 최병 장군이 이 배트공이 우리 한국말을 알아듣고서 먼저 쏜다는 거야, 아우를. 그래서 반딧불 작전이 있어요. 반딧불 작전. 반딧불 작전에서 제가 공을 세웠어요. 싸우러 간 게 아니라 의물 갔다가 현역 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보국훈장을 받았는데요. 보국훈장. 나라지기 훈장이죠. 예? 26살로 보국훈장 받았어요. 이 기공으로, 기우서 전쟁에서 쓰는 건데, 전쟁에서. 국무총리상, 그 다음에 미국 부시 대통령 훈장, 내 상이 많아요. 이 기공으로서. 우리 집 보면 한 300개 됩니다. 300개. 그게 자랑이 아니라, 기로서 이렇게 하는 거죠. 기로. 그래서 기를 잘 배우시고, 내가 이제 시간이 있으면은, 저 고무일이 있기 때문에 와서 가끔 한번 알려드릴게요. 길 잘 배우세요. 배우셔야 됩니다. 진짜로 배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가시는 분들은 내가 귀를 따서 여기 있나? 여기 있네요. 자, 여기에 보면요.
여기에 보면 보세요. 여기에 공주대학교에서 초능력이라고 해서 뒤에 보면은 염력으로 불 교수가 들고 있는 보대기 태우는 거 나옵니다. 예. 보대기를 막 태워요. 여기 보면요. 여기 나오죠. 보대기가 들고 있는 빵꾸 내는 거예요. 빵꾸 내는 거. 교수가 들고 있는 빵꾸 내는 거. 뒤로서 2m에서 키를 쏘면 보대기 막 불이 타는데 이거 가지고 보고 그냥 탄 거예요. 아셔야 돼요. 그래서 문 대통령이 우주본부 와서 강연 많이 했다고 훈장 하나 주더라고요. 이거 아셔야 되고, 자, 그러면 기의 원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이빨로 한번 잘라볼게요.
일단은 박수로 한번.
이빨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게. 이빨로 자르면 안 잘라. 딱 자르면 뒤로 자르는 겁니다. 딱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 제가요, 여러 가지 했습니다. 이리 와보세요. 전부 나이 잡순 분들이니까. 이게 지금 오다가 좀 나가서, 젓가락을 내가 두 개 갖고 와서 라면 먹는 젓가락 실험 한번 이따 하세요. 자, 붙어봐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걸 딱 빼보세요. 빼보세요. 뺐죠? 예. 빼서 너무 어지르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쫙 벌리세요. 쫙 벌려봐요. 딱 벌리라고. 벌리야. <laughs> 뛰면 안 돼요. 벌리라고 했지 내가 딱 뛰라고 안 했어요. 말을 잘해야 돼. 그래, 이거 하나 남았으니까. 내가 그래도 이렇게 살짝 벌려요. 그래서 제가 기의 원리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딱 해서. 좀 십자가 만들, 교회도 많이 갑니다, 제가. 부흥회 할 때. 십자가를 하나 만들어놔라. 내가 예수님 부활하면 그게 딱 기다리면 예수님 뻗어 일어나면 십자가가. 이거 하셔야 돼요, 이런 거. 예? 키가 얼마나 무서운가? 이거를 십자가 만들 수 있죠. 예? 십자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예. 자, 뭐, 그걸. 자, 손 벌려요. 손 딱 벌려. 요 손에다 딱 잡고 살짝 놓고 놔봐요. 놔봐요. 세우면은 내가 1,000만 원 드립니다.